밴쿠버 예술의 중심 밴쿠버 아트갤러리. 큐레이터의 설명이 한국어로 들려옵니다.
또 뭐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뭐가 들리시나요?
캐나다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한인 시각예술가 윤진미 씨가 한인 관람객들을 위해 마련한 한국어 해설입니다. 전시를 준비하면서 한국어 해설을 기획한 이유가 있습니다.
So it's wonderful, and also a different emotional aspect of the work comes out in that language, in your mother tongue. And I want the Korean community to have that. And even though my working language is English, I also <laughs> still live in Korean.
관객들의 시선이 집중된 작품은 한국의 새만금을 다룬 물마음과 한국의 현대사를 조망한 롱뷰, 갯벌 위 장승과 무리지어 이동하는 새, 땅을 파 모래 언덕을 만드는 이들을 담은 이 작품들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
지금도 여기서 군사훈련도 많이 하고요. 그러니까 드론 같은 것도 많이 달려다니고, 그래서 이 장소가 사실, 그리고 그 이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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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의 원래 주인들, 그러니까 indigenous people들의 그 삶의 어떤 터전이었구나. 지금 그들의 흔적을 지금 찾기가 거의 힘들죠.
원주민의 땅에 이민자들이 정착한 캐나다와 개발 사업으로 원주민들이 떠나야 했던 새만금을 연결지어 관람객이 개발과 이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한 거죠. 사진, 비디오, 퍼포먼스 등 다양한 형태로 작품 활동을 하는 윤진미 씨는 한국에서 태어나 8살에 부모님을 따라서 캐나다에 왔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캐나다에서 보낸 날들이 훨씬 많지만 주로 한국의 역사와 정서를 작품에 담고 있습니다.
My life in Canada has been informed by Korean 20th century history because it was a very difficult history. And my parents carried those histories with them here, from Japanese colonialism to the Korean War, to military dictatorship.
3대가 모여 살며 한국인으로의 정체성을 지켜왔다는 작가. 그 정체성을 바탕으로 이민자로 이루어진 캐나다 사회를 이해하고 다양성을 접목한 게 현지 미술계에 자리 잡게 된 원동력이라고 말합니다.
For me, learning about history was very important to understanding who am I here in this country, and learning about the history of this country is also equally important. And so for me, it's natural to think about these things in a relationship to history and culture.
캐나다의 명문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의 교수로 제자들을 키워내면서 2018년에는 캐나다 왕립학회 회원으로 선출됐는데요. 30년 동안 작품을 통해 캐나다뿐 아니라 프랑스, 독일, 뉴질랜드, 오스트리아 등 세계 곳곳에서 관람객들을 만나왔습니다.
캐나다 국립 갤러리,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가장 큰 갤러리이고 또 national gallery죠. 그러니까 국립 갤러리인데 거기서 윤진미 선생님의 작품을 구입 소장한다는 사실은 물론 작품성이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도 되겠죠.
이번 행사에서는 작품에 담긴 문화와 역사를 설명하며 관객과 대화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몰랐던 이야기를 알게 된 현지인들은 물론 고국 땅을 떠나 사는 동포들과 공감을 넓히는 뜻깊은 계기가 됐습니다.
오늘 제가 관람했던 작품에서는 한국 제주도 모습이라든지 그다음에 휴전선 그런 마을이라든지 그런 어떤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었어요. 어떤 한국인으로서 의 어떤 뿌리 의식 같은 것도 느낄 수 있었고.
이민자로서, 어머니로서, 그리고 선생님이 있는 위치에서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 생각하는 마음을 작품을 통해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깊이가 있고 우리 이민자들이 여기 뭐 여러 분의 여러 나라에서 온 multicultural한 사회지만 한 소소를 타치할 수 있는 그런 깊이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정말 진심이 느껴지는 예, 작품들이었어요.
환갑이 넘은 지금까지 수십 년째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윤진미 작가. 아직도 작품을 통해 전하고 싶은 게 많다는데요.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 사람을 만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My dream is just to continue on and feel very blessed to do the work I'm doing.